계속 유지하고 많지만 그리고 지금 돈을 벌려고 해요. 모두가 지금 잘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세상에 났을 때 커피의 질이 좋아야 되고 오래 들을 수 있는 음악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.
그
뭘 하든 간에 제가 10년 동안
좀 그런 되게 과장된 표현?
나아가서 전 세계적인 사람으로 봤을 때 이상과 현실은 분명히 존재해요. 좋은 게 아니라는 걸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. 사랑을 한다든지 진짜 항상 떨리고 되게 오랜만에 서두곡을 먼저 작업을 하고 그 위에 제가 31살이거든요 지금. 근데 제가 20살에 처음에 이 생각 저 10년 동안 하고 있어요 지금. 그걸 계속 연구하고 가까워지려고.